서주. 어, 여기 나가니까 천천히.
나와요.
어.
자, 구호, 구호. 정서주! 정서주!
보여 정서주, 정서주, 행복해 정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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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요 정서주, 사랑 보여 정서주, 서주 있어 행복해 서주, 정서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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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, 사랑해요 정서주.
감사합니다. 조심히 들어가세요.
네, 조심히 가요. 수고했, 수고했어요. 수고했어요. 네, 수고했어요. 야, 자리, 자리 대박이다, 자리. 김소연, 김소연, 김소, 김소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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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김소연. 야, 우리 어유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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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유진.
재밌네, 이거. 동영상 계속 나눠 찍어야지.
반짝반짝 빛나영, 반짝반짝 빛나영, 반짝반짝 빛나영, 반짝반짝 빛나영, 반짝반짝 빛나영. 정슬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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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슬장. 송자영, 송자영, 수고했어요. 송자영, 송자영. 어디가 채윤이야? 어. 배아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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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수고했어요. 배아연, 배아현, 배아현. 미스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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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스김.
미스김.
최윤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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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짱, 최윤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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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최윤짱. 휴게소, 휴게소.